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인포그래픽 디자인의 정의랑 간단한 제작 팁을 공유하고자 나온 바이스버사 디자인 스튜디오의 김묘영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그 시간이 짧은 만큼 엑기스만 쪽쪽 뽑아서 아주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인포그래픽이란 인포메이션과 그래픽의 합성으로서 복잡한 정보를 차트, 지도, 다이어그램 등을 활용해서 한눈에 파악하기 쉽게 만드는 디자인입니다. 이렇게 예전에 텍스트 베이스의 그 자료를 보고 한참 읽다가 아 하고 알게 되는 것이 아니라 보는 순간 아하 하고 알아차릴 수 있는 것이 바로 인포그래픽인 것이죠. <laughs> 네, 인포그래픽이에요. 예를 들어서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것은 이천십일 년 서울시 예산 규모인데요. 보시면 저희가 일반적으로 많이 봐왔던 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항목에 얼마만큼 그 예산을 꾸리고 있는지를 한눈에 알아보기가 쉽지 않은 단점이 있죠. 반면 이천십이 년 서울시 예산안 같은 경우는 이십 조에 달하는 예산을 어디에 얼마만큼 그 배분을 했는지를 보다 인포그래픽으로 표현함으로써 보다 쉽게 알 수 있는 장점이 있었습니다. 그럼 인포그래픽 예시를 몇 가지 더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것은 아이티 지진 때 세계가 기부한 금액을 보기 쉽게 한 장으로 표현한 것인데요. 이렇게 심미성이 뛰어난 인포그래픽은 사람들의 시선을 좀 끌어당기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금연 재테크란 인포그래픽은 저희가 직접 제작했던 건데요. 금연 일수에 상응하는 제품을 이렇게 일 대일로 매치함으로써 수많은 알티와 함께 블로그에 소개가 되었던 사례예요. 그러니까 잘 만들어진 인포그래픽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자연스럽게 널리 확산될 수 있죠. 이 인포그래픽은 경제 지표 그 수치에다가 표정을 집어넣음으로써 수치를 확인하지 않아도 행복도를 한눈에 알 수 있게 만든 것입니다. 이런 이런 인포그래픽 같은 경우는 다량의 정보를 보다 빠르게 습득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흥미 유발, 정보 습득 시간 절감, 빠른 확산이 인포그래픽의 큰 장점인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장점은 쉽고 빠르고 강렬하게 정보를 전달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럼 이런 인포그래픽이 최근 왜 이렇게 각광을 받고 있을까요? 그 이유는 에스엔에스 시대를 맞이해서 수많은 채널이 등장함으로써 소화해야 될 정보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났기 때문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실제로 연구 결과를 보면 그 정보랑 이미지가 결합됐을 때 훨씬 기억에 오래 남는다는 연구들은 예전부터 많이 이루어져 왔었어요. 그래서 지금 보고 계신 스탠포드의 로버트 홍의 연구 결과도 그중 하나이고요. 그럼 지금부터 인포그래픽 제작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 타이틀 정하기, 기호상징 이미지 활용, 제작 툴 소개, 네, 마지막 점검 아주 빠르게 예, 이렇게 네 단계를 걸쳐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타이틀 정하기 부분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
타임라인에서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으려면 딱 호기심을 끌 수 있고 내용도 한 번에 알 수 있는 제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닭에 관한 인포그래픽보다는 대한민국은 지금 닭 전쟁 중과 같은 제목이 훨씬 더 효과적이겠죠. 그럼 저희가 만들었던 자이언트 베이비 페이스북이라는 인포그래픽 그 제작 과정을 통해서 정보를 시각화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첫 번째 단계에서는 긴 글을 짧게 정리하는 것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이 단계에서는 저희가 흔하게 봐왔던 그 막대 그래프로 그 텍스트를 정리를 했고요. 삼 단계에서는 뭐 라디오, 티비, 페이스북 같은 그런 단어들을 이미지로 전환함으로써 보다 인식을 쉽게 하실 수 있도록 바꿨습니다. 그 다음 사 단계에서는 막대 그래프로 표현했던 수치를 사람의 나이별 실루엣으로 표현함으로써 재미를 주려고 했는데 이렇게 하다 보니 페이스북을 강조할 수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사이즈를 반전시킴으로써 페이스북을 강조하여 이 인포그래픽을 완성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 자이언트 베이비 페이스북이라는 이 인포그래픽은 사람들의 시선을 좀 끌 수 있었고요. 간단하게 영어로 제작되어 있었기 때문에 해외에서도 좀 큰 호응을 얻었던 사례였습니다. 근데 이런 이미지들을 디자이너가 아닌 분들이 직접 제작하시기는 좀 힘들잖아요. 그래서 지도가 들어가 있는 인포그래픽이라면 차트빈이라는 서비스를, 그다음에 다양한 그래프를 좀 원하신다면 매니아이즈라는 서비스를 이용해 보시면 보다 쉽게 인포그래픽에 접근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출처 명시, 제작권자 제작 날짜 표시, 씨씨에 표시하시는 거는 꼭 잊으시면 안 됩니다. 자기 만든 그 데이터를 남에게 이렇게 거저주거나 아니면 복제되는 걸 좀 방지해야 되니까 이런 점들은 꼭 지켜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현재 저희 바이스버사 디자인 스튜디오에서는 정보를 정리해서 저희한테 보내주시면 한 편을 뽑아서 인포그래픽으로 제작해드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어요. 삼십 일까지 접수 가능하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뭐 들어가 보셔서 정보 봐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지금까지 부족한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오늘부터라도 그 당-, 작은 단어를 이미지로 바꾸는 연습을 시작해보세요. 여러분도 인포그래픽 디자이너가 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